안녕하세요. 천안 중고차 연구소 이팀장입니다. 오늘 준비하고 있는 차량은 쉐보레에서 제작한 말리부 점 오 터보 엘에스 디럭스 등급의 차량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블랙 무광 wrapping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차량의 본래 색상은 화이트입니다. 이번 차량은 좀 젊은 친구들한테 좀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블랙 무광의 장점은 세차를 안 해도 된다라는 그런 장점 때문에 많이들 선택하시는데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, 디자인은 아주 괜찮습니다. 휠도 큼지막하고요. 타이어도 좋은 거 들어가 있네요. 미쉐린 프라이머시 엠엑스엠포 타이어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아주 근사합니다. 뒷차량 역시 아주 괜찮고요. 이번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. 사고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출고 가격은 대략 이천오백만 원, 천안 중고차 거래연구소에서 제시하는 가격은 천사백만 원입니다. 미션은 젠 쓰리 육 단 미션, 그리고 고급 대형차에서나 들어볼 수 있는 active noise cancel 기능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출고된 지는 삼 년 되었고요. 쉐보레의 보증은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이랍니다. 그냥 실내로 들어왔어요. 아직 이 차가 좀 적응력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문 열고 닫는 게 여기 달려있네요. 아, 한참 찾았습니다. 현재 시동 걸려있는 상태고요. 현재 주행거리는 육만 킬로미터. 그리고 옵션으로는 뭐 버튼 시동, 그리고 오디오 리모컨, 마이링크라 그러죠. 쉐보레는 마이링크 있고요. 전자 파킹은 있으나 오토 홀드는 안 보여요? 없네요. 네, 브이디씨 기능 여기 있고요. 위쪽에 보시면 이제 오토 라이트나 뭐 계기판 밝기 조절하는 거, 그리고 이건 전조등 조사각 조절하고 그런 것들도 있고요. 천오백 씨씨의 엔진에 터보가 장착된 차량으로서 아주 괜찮은 출력을 만나볼 수 있는 차량 중 하나예요. 그리고 이 말리부의 특징이 뭐가 있냐면은요, 실제 주행을 해보면 수입차처럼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이 드는 그런 하체 서스펜션 세팅이 되어 있답니다. 그래서 좀 달리시는 분들도 매우 좋아하는 차량 중 하나예요. 차량은 엘에스 등급이라서 기본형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고는 전혀 없고요. 차량 컨디션 좋다라는 거, 그리고 실내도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.
보이시죠? 네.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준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무사고라고 말씀드렸죠? 네. 현재 이 차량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. 그리고요, 어디 뭐 누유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. 네, 아주 괜찮은 컨디션입니다. 가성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천사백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천안중고차 말리부. 출고된 지 삼 년 차입니다. 삼 년 차 만에 이런 차량 만나보기란 어렵지 않은 거 아시죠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